안녕하세요. 김노무사티비 노동백과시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수한 사례라고 좀 봐야 될 수도 있는데요. 건설업에 대해서 근로기준법이 좀 특별하게 적용하고 있는 예, 임금에 관한 규정을 좀 말씀드리려 해요. 얼마나 문제가 많았으면 근로기준법이 특정 업무에, 특정 직종에 법률을 도입해서 임금의 지급에 관한 규정을 좀 두고 있습니다. 이제 소위 하청에 재하청에 재하청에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좀 건설업의 특징인데, 정말 작은 회사들도 많고 회사라 부르기도 좀 민망한, 이른바 이제 현장에서는 뭐 오야지 오야붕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이분들에 의해서 이제 돌아가는 현장 문제에서 임금 체불이 늘 발생해서 사실 이제 법에서 어느 정도 규정을 해놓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 좀 설명드리려 해요. 건설업에서 마찬가지로 뭐 사대보험도 좀 특이해요. 건설업은 예, 원청의 책임을 묻고 있다거나 원청의 보행과 의무를 또 묻고 있고, 어, 마찬가지로 이 법도 도급사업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책임을 묻고 있는 법입니다. 사례 소개 좀 해주시죠.
어, 오늘은 이제 임금 지급에 있어가지고 보통 이제 사용자가 지급하는 게 원칙이죠. 근데 이제 이 임금이 지급되는 구조가 이제 사용자가 뭔가 수익을 얻어서 바로 주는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위에 있는 이 연쇄적인 그런 도급이나 이런 것들처럼, 그러니까 그분도 어쨌든 대금을 받아야 되는 거죠. 사용자가 자기가 계약을 통해 가지고 그 계약 대금을 받아서 일부를 본인의 수익으로 가져가고 나머지를 인건비로 이렇게 주는 이런 하도급 같은 체계에서 발생하는 임금 체불 문제인데요. 어, 사용자가 이제 본인의 책임이 아니라 어, 위에서 대금을 못 받은 거죠. 물건 대금을. 이런 경우에 발생을 하는 임금 체불을 과연 사용자가 다 책임질 수 있느냐. 사실상 위에서 거래 대금을 안 줬기 때문에 임금 체불이 발생하다 보니까는 이제 근로기준법에서는 이제 도급사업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도급사업에 대해서는 특례를 적용을 한다라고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고, 그거의 세부 규정 중에 건설업은 특히나 더욱더 강화해서 적용한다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도급사업 같은 경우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도급 금액을 안 준다거나 예, 거래 대금을 안 주는 것처럼 이 사용자의 책임이 아니라 그 위에 있는 뭐 수급인, 뭐 직상 수급인 이런 사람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임금을 주지 않았을 때는 이 사용자뿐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직상 수급인까지도 똑같이 임금 체불에 대한 연대 책임을 진다, 이런 명시가 있습니다. 건설업과 다르게 이렇게 전체 도급 사업에 대해서는 이 직상 수급인의 귀책 사유가 있을 때만 일단 연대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말씀드린 것처럼 뭐 거래 대금을 안 줬다거나 아니면 뭔가 물건을 이제 제조를 하고 조립을 해야 되는데 물품을 공급을 안 해줬다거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이제 도급 계약을 맺었는데 계약 이행을 안 해가지고 제대로 이제 수익을 못 내서 임금 체불이 발생하는 것처럼 이제 사용자의 책임이 아닌 거죠. 물론 사용자의 책임도 일부 있을 수 있으나 이 사용자 책임뿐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직상 수급인의 귀책 사유가 있을 때는 연대 책임을 진다라고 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이 확인될 때는 여러분들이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할 때 이 내가 일을 하고 있는 A 회사뿐만 아니라 그 거래대금을 주는 B 회사까지 같이 임금체불 진정을 넣으실 수가 있어요.
어, 도급사업자에 대해서 어쨌든 이런 책임을 묻고 있는 이유는 도급사업자가 임금을 내려주지 않음으로써 이제 임금이 지급하지 않는다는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요. 어, 이것 때문에 뭐 건설업에서도 그렇고 일반 도급에서도 그렇고 좀 특이하게 좀 직불급이라 그래가지고 이런 제도를 요구하고 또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노동자가 직접 예, 요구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내 사장 말고 그 내 사장한테 돈을 줄 사람한테 내 임금을 달라라고 직접 요구를 할 수 있는 예, 청구권도 좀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법의 이제 특징입니다. 기타 관련해서는 뭐 노동부에서 처리하는 방식 같은 것도 좀 같이 설명해 주시죠.
도급 사업 중에서 이제 건설업, 그리고 건설업 중에서도 이렇게 이제 하도급이 이 회 이상 되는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사실 임금이 안 나오는 이유가 명백해요. 위에 있는 원청이나 뭐 제일 하청, 제이 하청 이런 곳에서 그 금액을 안 줬기 때문이기 때문에 이런 건설업 같은 경우는 뭐 따로 귀책 사유를 묻지가 않습니다. 무조건 위에서 돈을 안 줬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에 대해서는 그 위에 있는 직상 수급인에게 임금을 요구하고 임금 체불에 대한 진정도 제기를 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그 규정이나 요건을 만족했을 때는 내가 나를 고용한 사용자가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수급인에게 돈을 달라라고 요청까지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뭐 현장 내에서는 직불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하청업체에 갔는데 돈을 안 준다. 그럴 때는 그 위에 있는 원청이나 위에 있는 건설 전문 업체가 될 수 있는데요. 그 건설 전문 업체에다가 임금 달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직불을. 그래서 중간에 워낙 임금을 소위 말하는 십장이나 오야지 이런 건설 현장에 이제 사람들 데리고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뭐 봉고차 태워가지고 이런 분들이 임금을 받아서 안 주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는 사실 원청이나 이런 데서도 건설 전문 업체에서도 직불을 많이 선호를 해요. 임금을 주면은 만약에 제대로 안, 배급이 안 됐을 때, 전달이 안 됐을 때는 결국 또 본인이 책임이 지기 때문에 이중으로 이런 임금 체불 문제를 겪을 수 있다 보니까 그냥 애당초 직불을 하고 그렇게 처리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노동청에 여러분들이 임금 체불을 진정할 때도 마찬가지로 나를 고용한 뭐 십장이나 오야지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지급 능력이 없을 가능성이 커요. 뭐 혼자서 다니거나 뭐 소규모 그런 작은 회사를 운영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임금 체불의 능력이 있는 건설 전문 업체, 그래서 위로 계속 올라가시면 돼요. 오야지와 계약을 체결한 그 위에 건설업체가 있겠죠. 근데 그런 건설업체도 사실 그 위에 있는 건설업체가 돈을 안 줘서, 기성을 안 줘서 해결되는 문제가 생겼다라고 했을 때는 점점 올라가시면 됩니다. 근데 그 위에서 이제 건설 전문 업체들이 있을 때 그런 사람들에게 임금을 요구할 수 있어요. 그런 업-, 건설 전문 업체들은 면허도 있고 꽤 규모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는 임금 체불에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들까지도 임금의 지급의 의무를 지우고 있는 건데요. 워낙 이제 하도급이 심하다 보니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실질적 지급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지급을 요구하고 문제를 해결하라라는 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김노무사티비 노동백과 시선에서는 예, 좀 건설업 도급 사업에 대한 임금지급에 대한 특례 규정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전 업종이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요. 일정한 절차 도급에 관한 규정이 좀 있는 업체에서 좀 적용이 되는 사례라는 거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관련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예, 네이버 카페에 좀 글 남겨주세요. 사실 이게 건설업들이 이게 체당금 관련해서도 문제가 좀 많이 있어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사실 원청업체와의 문제, 뭐 도급사업자의 문제 이런 거 좀 엮여 있으니까 뭐 그 관련해서 질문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좋아요, 구독까지 요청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